자, 실수 x에 대하여 복소수가 순허수가 되도록 하는 x의 값을 구하시라 되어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복소수는 어떻게 표현되냐 그러면 복소수는 우리가 z라고 표현하고 그리고 a 플러스 얼마 bi 이런 걸로 표현합니다. 그죠? 표현하는데, 자, a도 우리가 뭐냐 그러면 a도 실수고 뭐 b도 실수입니다. 그지? B도 실수 이래 되는데, 자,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부르는 이름이 다르지, 그지? 그럼 i가 안 붙어있는 우리가 이 부분을 뭐라 부르냐 그러면 실수 부분이라고 부릅니다. 실수 부분이라고 부르고, 그 다음에 i가 붙어있는 뒤에 쪽을 우리가 뭐라 부르냐 그러면 이 부분을 우리가 허수 부분이라고 부릅니다. 허수 부분, 허수 부분. 자, 허수 부분이라고 부르는데, 중요한 거는 이제 이 복소수를 우리가 분류를 해보시면 이렇게 분류할 수 있지, 그지? 자, 어떻게 분류를 하냐 그러면 이렇게 했습니다. 자, A가 0일 때와 A가 0이 아닐 때, 그 다음에 여기서는 다시 B가 뭘 때, 0일 때와 0이 아닐 때 이렇게 분류를 하고, 여기서도 B가 0일 때와 0이 아닐 때 이렇게 분류를 했습니다. 그지? 자, 그럼 A가 0이고 B가 0이야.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? 0 플러스 0i 되니까 얘는 얼마? 0 이래 되지. 그럼 얘는 뭐를 이야기합니까? A가 0이고 B가 0이면 실수를 이야기합니다. 그럼 A가 0이고 B가 0이 아니야. 그럼 어떻게 됩니까? A 플러스 0i 이래 되니까 얘는 뭐가 나오냐면 얘가 0 나오고 A 나오지, 그지? 그럼 얘도 뭘 이야기해? 얘도 실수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A가 0이 아니고 B가 0입니다. A가 0이 아니고 B가 0이니까 A, 잠깐만, 여기 좀 잘못된 것 같은데, 자, A가 0이라 그랬습니다. 그지? 그래서 다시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보셔야 됩니다. 자, 다시 한번 보시면, 자, A가 0이니까 0 플러스 BI 이래 되는 거지, 그지? 자, 그러면 여기 0은 없어지고 BI만 남지, 그지? 이걸 뭐라 부릅니까? 순허수라고 부릅니다. 됐습니까? 여기 순허수야. 그 다음 A가 0이 아니고 A가 0이 아니면 A가 살아있고 플러스 0i 이래 될 거 아니야, 그지? 그러면 얘는 뭐 나와? A가 나오겠지, 그지? 그래서 얘는 뭐라 부르냐 그러면 얘는 실수라고 부릅니다. 자, 그 다음에 얘는 A도 0도 아니고 B도 0이 아니면 다 살아있으니까 BI 이래 될 겁니다. 얘는 뭐라고 부르냐 그러면 허수라고 부르는데 순허수가 아닌 허수 이래 되겠지, 그지? 그래서 문제에 지금 구하라 하는 게 뭐냐 그러면 순허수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순허수가 되려고 그러면 여기 보시면 A가 0이 되고 B가 0이 아니면 돼. 그게 순허수가 나지. 그럼 A는 이 부분이 뭐가 되고 이 부분이 뭐가 되면 됩니까? 여기서 A는 여기에 0이 되고 뒤에 이 부분은 0이 아니면 되지. 이게 중요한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앞에 거 요걸 1번, 요걸 2번이라고 그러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풀러 갑시다.
자, 1번에서 이제 1번에서 x의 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2x, 그 다음에 얼마? 마이너스 3이 0이 되면 됩니다. 그럼 인수분해 하시면 x 마이너스 3, 그 다음에 x 플러스 1이 0이 이래 되겠지, 그지? 그럼 여기서 0 나온 x 값이 얼마가 나오냐? 그럼 x가 마이너스 1도 나오고 x가 얼마? 3도 나옵니다. 근데 두 번째에서 x 플러스 1은 뭐가 되면 안 돼? 0이 되면 안 되지, 그지? 그러므로 여기서 x가 얼마가 되면 안 돼? 마이너스 1은 되면 안 됩니다. 아시겠죠? 그러면 여기서 나온 답이 마이너스 1과 2가 있는데 마이너스 1은 되면 안 된다 그랬으니까 답은 얼마입니까? x 2 이래 되겠지, 그지? 아, 2가 아니고 여기 3이네. 인수분해하면, 그지? 그래서 요 부분이 여기 잘못 썼으니까 이거 3으로 고치시고 그래서 답이 얼마입니까? 3. 그래서 몇 번? 5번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